형님, 저희 쇼핑몰 사장님이 이번에 방송 시작하는데 탐방 한번 해주세요. 합방도 가능. 내가 남자랑 합방해서 뭐해? 여자야? 오, 이쁘다. 팔로우가 백구십구천, 아니 백구십, 백칠십구천? 야, 이 뭐냐 이거? 와, 서양 잔치 좋아하시는구나. 와, 이거 워터 페스티벌 이거 뭐 컬러런 이런 거 아니야? 저도 워터바 매니아죠. 저 유튜브에 보면은 인싸죠, 인싸.
오늘 오랜만에 공방 홍보방송 컬러런 제주항공과 함께 했는데 피야 피야 피야.
<laughs> 저랑 인스타 친구 하실래요? 쿤 일칠일육. 예. 저 팔로우 했고요. 이제 음, 이제 내 거. <laughs> Only one. <laughs> 제로씨 이제 인생 조지셨다고 생각하시면 돼요. 음, 저기 뭐 제로님이 원하시면은 이제 한번 합방 한번. 어? 강 가능? 아, 이거 너무 빠르잖아요, 제로씨. 어, 뭐 뭐야? 보이스톡 왔다.
아니, 오늘 저는 시간이 되기는 되는데, 제가 조금, 네?
네, 주소 보내드릴게요. 주소 보내드릴게요.
바로요?
출발할 때 연락 주세요. 이럴 때 질질 끌어서 될 게 없다. 어, 아니야. 이럴, 이럴 때 해야 돼.
장가갈 수 있을까? 장가갈 수 있을까?
안녕하세요, 최군입니다. 예, 안녕하세요.
건담합의. 게스트 초대하고 이러는 거 천보누.
예. 예. 와, 아니 저 모바일에 있다가 여기 나왔는데, 아니 여기가 더 이쁘신데요?
안녕하세요.
시청자분들이 얼굴 되게 작다라고 그러는데 혹시 잠깐 이렇게 얼굴 크기 비교해도 되나요? 예, 이렇게 살짝 이렇게 붙어서. 어.
제로님 우리 대장 실물이 생각보다 괜찮다 싶으면 눈 칠 번만 깜빡여주세요.
아, 저 실물이 더 괜찮다 싶으면
아, 어, 근데 실물이 더 나은데? 어, 어떻게, 어떻게 일곱 번을 해야 돼?
가지, 가질래요? 아니, 아니. 그러면 이거 어떻게 일 인이에요? 혼자 하는 걸 같이 하는 거예요?
친구랑 같이 하고 있어요. 저 같, 보이는
친구랑. 아니, 이상형 여쭤봐도 되나요, 혹시?
이상형?
네.
그냥 지할 거 열심히 하는 애.
음. 아, 자기 할 일 열심히 하는 사람?
그냥 개념 있고,
어, 어. 개념 있고, 좋다.
술 안 먹고, 술 안 먹고.
어, 어? 왜?
제가 술을 잘 안 마셔서.
아니, 그 술은
<laughs> 제가 술을 잘 안 마셔서.
담배, 술 둘 중에 하나를 안 해야 된다며, 남자가.
둘 중에 하나?
어, 술, 담배, 담배.
담배. 담배. 응.
제일 좀 극혐하는 남자는 어떤 남자예요?
여자 밝히는 남자? <laughs> 그리고 술, 술 마시면 개 되는 남자.
아, 진짜 너무 싫지. 나 진짜 아프리카에서 유명하잖아. 술 진짜 깔끔하게 먹기로.
내일은 뭐예요?
내일요?
어.
촬영.
몇 시에 끝나요?
네 시?
네 시에 끝나면은 그러면 저랑 카루스키에서 밥이나 먹어요, 그러면은.
좋아요. 밥 먹는 건 좋아요.
그래요. 그래요. 뭐 그 친구도 데려와요. 밥 사줄게, 그러면은.
친구요?
어. 내일 같이 일하지 않나?
네.
어, 어, 전화 받으셔도 돼요. 어.
그, 그 친구예요.
음, 받으셔도 돼요.
지금 방송하고 있어.
대박.
아니.
남도포차에서 생일 파티 하신 분 맞잖아.
오! 오, 어떻게 알아요, 그거를? 아니, 내일 저기 동대문 갔다가 촬영 끝나면은 저기 그 소고기나 먹어요.
개좋제.
뭐라 그래요?
개좋지.
아, 개좋지. 제가 저기 좋은 데 하나 예약해 놓을 테니까.
이 친구가 저보다 훨씬 예뻐요.
음.
그리고 진짜 저보다 얼굴이 요만큼 작아요.
응? 아이, 그런 얘기 하지 마. 아이, 그런 식으로 저 떼어내려고 하지 말아요, 좀.
<laughs> 봐봐요, 저, 제, 제.
이분이라고요?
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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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.
이분이라고요? 아, 나 이렇게 또 폭탄 돌리기. 그러면 근데 내일 만났는데 이러면 웃기겠다, 친구가. 저희 세영이 이쁘지 않아요?
아싸 키읔. 여자 언어를 너무 모르겠다 십 아싸로서.
느낌 있게 잘 찍네. 이건 나도 하나 입어도 되겠다, 이거는. 그쵸?
입어보실래요?
지금? 지금요? 오, 이쁘네. <laughs> 어, 어, 이쁘네. 마! 라면 하나 끓여온나, 마, 씨. <laughs> 놀래, 놀랬죠?
네.
<laughs>
이영자.
어디가 아프셔서? 어? 스물네 살. 스물네 살이면 구십, 구십육 년생.
육 년생,
저는 팔십칠.
팔십칠 년생,
예. 서른셋.
서른셋.
음, 딱 좋은 나이죠.
진짜요?
음, 사실 요즘은 남자는 마흔부터지, 이제.
어,
예.
여자는요?
여자는 스물넷이 딱 좋지. 어, 어.
<laughs> 아, 네.
옷 챙기시고, 그 택시 타고 가실 거예요?
아, 네.
아, 그러면 택시를 먼저 부르십시오.
방어의 연속입니다.
아, 왜 이렇게 안 오지?
음, 너무 가까워서 그런가 봐. 제가 그러면 블랙 불러드릴게요.
어, 아니에요. 아니요, 아니요.
아니에요, 아니에요, 아니에요.
아니요.
아니에요. 저 원래 게스트들은 불러드려요. 아니요, 아니에요, 아니에요. 음.
올, 올, 올 텐데?
아, 아니, 주소는 부르고 지울 거예요.
응.
걱정하지 마세요. 이따 찍으세요. 네, 아, 저 그런 사람 아닙니다. 저 이름 걸고 방송하는데. 예. 어, 바로 잡히잖아요.
어,
예, 블랙은 바로 잡히기 때문에 계산 안 하셔도 돼요.
어.
예, 자동 결제니까.
<laughs> 감사합니다.
음, 음.